네, 전국에 계신 촛불 시민 여러분 그리고 대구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잠시 뒤 오후 2시부터 이곳 국힘당 대구시 당사 앞에서 정부는 쿠데타 정당, 위헌정당, 국힘당을 즉각 해산하라는 전국동시다발 국힘당 해산 촉구 기자회견을 이곳 대구 범어동 국힘당 내란의당 국힘당 대구시당 경북도당 앞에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함께 내란수괴 체포를 방해했던 을사오적들과 그리고 정부가 반드시 이 위헌정당, 쿠데타 정당, 옹호정당 국힘당을 반드시 즉각 해산하라는 목소리 함께 내주실 수 있도록 여러분 함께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실시간 댓글로 그리고 댓글로 함께 국힘당, 쿠데타 정당, 내란의당 즉각 해산하라는 목소리 함께 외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기자회견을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3대 특검 수사가 본격화되면서 윤석열, 김건희의 범죄에 가담한 국힘당 인사들에 대한 줄소환, 압수수색이 이어지고 국민들의 분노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에 계엄 해제를 위한 국회 결의안 채택을 반대하고 윤석열 탄핵에 반대했던 국힘당 의원들을 내란 공범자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환기하고 쿠데타 정당, 위헌 정당, 국힘당 해산을 촉구하는 전국 동시다발 기자회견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촛불행동 전국 지역 지부에서 어제 오늘 동시다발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구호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정부는 내란 쿠데타 정당 국힘당 해산을 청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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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부는 위헌정당 국힘당 해산을 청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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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란 공범 국힘당 의원들을 엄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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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첫 번째 발언입니다. 내란정당, 위헌정당, 국힘당을 해산하라는 내용으로 대구 수성 촛불행동 대표 천기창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대구 수성촛불행동 대표 천기창입니다. 명색이 대통령, 이 나라의 대통령을, 현재는 아니지만 대통령을 했던 자가 수사를 받기 싫어서, 재판을 받기 싫어서 구치소에서 옷을 벗고 팬티만 입고 정말 입에 담기도 정말 지저분한데 팬티만 입고 버텨서 많은 국민들이 내란 수괴를 넘어 팬티 수괴라고 부르는 이 처참한 현실이 대한민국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런 부끄럽고 무도한 자를 감싸고 지키고 함께 했던 정당 어딥니까? 국힘당 아닙니까? 며칠 전에 대한민국이 생기고 아마 가장 큰 범죄자 아닌가 합니다. 범죄 혐의를 받고 있는 자 아닌가 합니다. 김건희라는 자가 3년 만에, 아니 평생 동안 수많은 범죄를 저지르고도 수사 한번 받지 않았던 그런 사람이 드디어 특검에 의해서 수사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어땠습니까? 수사만 받았다 뿐이지 온갖 거짓말과 궤변으로 우리 국민들을 또 한 번 농락했지 않습니까? 이런 김건희란 사람을 옹호하고 실드치고 함께했던 정당 어딥니까? 국힘당 아닙니까? 국힘당은 정말 해산되어야 할 이유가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그 중에 제일 큰 건 내란 정당이기 때문입니다. 내란이 일어났을 때 그 내란의 밤에 내란수괴 윤석열과 수차례 통화했던 그 당시 국민의힘 원내대표 누굽니까? 추경호 아닙니까? 다 밝혀졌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통화했던 국회의원 누굽니까? 나경원 아닙니까? 다 밝혀졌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뻔뻔한 자들은 아직까지 국민들께 사죄 한마디 없이 뻔뻔하게 당대표 새로 뽑겠다면서 그저 그런 사람들 모아놓고 당대표 선거 버젓이 하고 있습니다. 이런 정당 우리가 그냥 둘 수 있겠습니까? 이런 정당을 그냥 두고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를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네, 이런 정당에 국고보조금으로 매년 수백억이 우리 국민의 혈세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참담한 현실 아닙니까? 우리 국민들은 어려운 경제, 윤석열 국민의힘 집단이 망쳐먹은 이 나라 살림 때문에 우리 국민들은, 우리 서민들은 하루하루 먹고 살기 힘든데 범죄자 뒤나 봐주고 범죄자와 함께하고 내란에 함께했던 이런 위헌 정당에 매년 수백억의 국민 혈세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정말 10원도 아깝습니다. 10원은커녕 이게 다 밝혀지고 확정되면 지금까지 받았던 돈 몇 배로해서 다 토해내야 될 겁니다. 반드시 그런 날이 올 거라 생각하고, 이런 썩어빠진 헌정 질서를 부정하고 헌법을 파괴하고 우리 국민에게 총뿌리를 겨눴던 정당! 당장 해체되어야 합니다. 이게 해체되지 않는다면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발언 감사드립니다. 구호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내란정당, 위헌정당, 국힘당을 해산하라! 정부는 내란 쿠데타 정당, 국힘당 해산을 청구하라! 네, 두 번째 발언입니다. 부정부패 비리정당 국힘당을 해산하라는 내용으로 대구경북 대학생 진보연합의 엄세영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국민의힘 당사 앞을 지나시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방송으로 보고 계시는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엄세유라고 합니다. 생각해보니 12.3 비상계엄 내란이 발생한 지 벌써 한 8개월 정도 되었습니다. 계절이 몇 번이나 바뀌는 시간 동안 내란 청산이 어디까지 되었나 싶습니다. 앞에서 얘기했다시피 윤석열은 체포영장이 나와도 구치소 밖으로 안 나간다, 그야말로 고집을 피우고 있고, 국민의힘 당대표 후보들은 윤석열 복당을 시키겠다, 면회를 가겠다 그러고 있습니다. 요새는 특검 조사가 계속되니까 아, 이 정당은 정말 비리 정당이구나 라는 사실도 점점 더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번 주에는 통일교 2인자로 불리는 윤 본부장이라는 사람 메모에서 국민의힘 권성동 의원에게 정치 자금을 준 것으로 보이는 정황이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앞의 얘기와 별개의 이야기지만 특검 조사 결과 실제로 윤 본부장이 권성동 의원에게 쇼핑백 2개를 줬다고 진술을 했다고 합니다. 이 윤 본부장은 건진법사를 통해서 김건희에게 샤넬백과 목걸이를 줬다는 바로 그 사람입니다. 권성동 의원이 모르는 척 아닌 척 하고 있어도 윤 본부장 측과 권성동 의원 측이 서로 연락한다는 증거가 까지 나와 있습니다. 윤 본부장이라는 오직 한 사람만 봤는데도 정말 고구마 줄기 마냥 뭐가 계속 나옵니다.
그런데 이 와중에 이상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권성동 의원과 관련해서 국민의힘이 징계를 하겠다는 그 흔한 말 한마디 하나 없습니다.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대통령실 비서실장에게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걸린 자기 당 의원들 광복절 사면 좀 해달라고 메시지 보낸 얘기만 나옵니다. 그리고 차명 주식거래 의혹으로 남의 당에서 자기 당 아니 남의 당에서 탈당한 의원 특검하자는 얘기밖에 없습니다. 도대체 자신들 특검 받기도 바쁜데 남 특검하자는 시간이 어디 있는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김건희 씨가 특검에 나오면서 저같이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심려를 끼쳐 죄송하다는 말을 했습니다. 그러고서는 주가 조작, 공천 개입, 공직자 윤리 위반으로 구속영장이 청구됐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무슨 혐의가 그렇게 많습니까? 우리가 흔히 얘기하던 양평고속도로 노선 변경 혐의 등은 아직 포함도 안 돼 있다고 하더군요. 김건희 윤석열 정권이 이 혐의를 쌓아가는 동안에 국민의힘은 정말 무엇을 했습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그야말로 내란 공범, 비리 공범 정당입니다. 이런 정당은 하루빨리 국민의 심판을 받고 사라져야 합니다. 요새 정당 지지율이 계속 떨어지고 있더라고요. 이젠 정말 떨어질 일만 남았습니다. 국민의힘이 소멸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목소리를 높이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발언 감사합니다. 지금 뒤에 피켓을 들고 계신데요. 많이 힘드시겠지만 피켓 퍼포먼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막간을 이용해서 지금 내란 45적 기억하실 것입니다. 지난 윤석열 관저 체포 당시에 체포를 막기 위해서 온몸으로 달려 막았던 45인들 중에 대구 국회의원들이 5명이나 있습니다. 이들 한 명 한 명 이름을 언급하는 아주 엄숙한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피켓을 보고 구호를 외칠 건데요. 해당 의원의 이름이 나올 때 그 피켓을 들고 계신 분이 높이 올려주시고 함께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잠깐 내려주시고요. 네. 살짝 눈높이 정도로만 올려주십시오. 그래야 제가 보이니까요. <laughs> 자, 내란수괴 체포방해 권영진을 엄벌하라! 네. 네, 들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계속. 네. 내란수괴 체포방해 최은석을 엄벌하라! 내란수괴 체포방해 김승수를 엄벌하라!
내란수괴 체포방해 이인선을 엄벌하라! 내란수괴 체포방해 강대식을 엄벌하라! 네, 정말 5명의 내란 공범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JTBC 특종에서 밝혀진 것처럼 택배 기사님에게 의해서 권성동의 꼬리가 밟혔습니다. 정말 이 정당은 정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썩어 있는지 알 수 없는 정당입니다. 이런 정당 하루빨리 해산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다음은 기자회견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자회견문 낭독하고 나서 저희가 퍼포먼스가 준비되어 있거든요. 우선 기자회견문부터 낭독하겠습니다. 대구촛불행동 상임대표 진영민님을 박수로 받아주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대구촛불행동 상임대표 진영미 인사드립니다. 정부는 내란 쿠데타 정당, 위헌정당, 국힘당을 즉각 청구하라. 국힘당 해산을 즉각 청구하라. 3대 특검 수사가 본격화되고 있다. 이에 따라 윤석열, 김건희의 범죄에 가담한 국힘당 인사들에 대한 압수수색과 소환이 이루어지고 있다. 연일 폭로되는 국힘당의 범죄 행각에 국민들의 분노가 폭발하고 있지만 국힘당은 반성은커녕 정치 보복이라며 파름치한 태도를 보이고 있다. 국힘당 당대표 후보로 나온 자들은 이재명 대통령을 범죄자로 몰며 이재명 재판 재개 투쟁을 전개하겠다. 무도한 특검, 근거 없는 내란 선동, 내란 몰이를 막아내겠다는 적반하장, 후한무치로 일관하고 있다. 이번 국힘당 당대표 선거 과정만 보더라도 국힘당은 한국 사회에서 사라져야 할 암적 존재라는 것이 더욱 분명해졌다. 국힘당 해산 근거는 차고 넘친다. 국힘당 1호 당원 윤석열은 불법 계엄을 선포했고 국힘당 의원들은 국회의 비상계엄 해제를 방해했다. 그뿐 아니라 국힘당 의원 105인은 윤석열 탄핵소추안 표결에 불참해 내란수괴 윤석열의 방패막이 역할을 했다. 심지어 국힘당 의원 45인은 한남동 간저까지 몰려가 공수처의 윤석열 체포영장 집행을 막았으며 극우단체들의 폭력 난동까지 선동했다. 윤석열 일당들은 비상계엄 선포의 명분을 조작하기 위해 평양에 무인기를 침투시키는 등 수차례 북한을 도발해 전쟁을 해책했다. 그런데도 국힘당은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담보로 전쟁까지 하려 한 윤석열 일당의 외환 범죄까지 비호했다.
우크라이나 파병에 국회 동의가 필요 없다라는 거짓말을 했고 평양에 무인기를 보내는 것이 불법이냐며 윤석열의 반북 대결 정책을 지지 옹호하고 윤석열의 위험천만한 전쟁 도발을 실현하게 만든 주범 외환 범죄 동조 집단이 바로 국힘당이다. 이뿐만 아니다. 윤석열, 김건희의 국정농단을 비호하며 공천에 개입하고 여론을 조작하는 것도 바로 국힘당이다. 심지어 국힘당의 대선 후보 선출 과정도 불법이었다. 국힘당은 정당이 아니라 부정부패로 뒤덮여진 범죄자들의 소굴일 뿐이다. 국힘당과 같은 위헌정당, 내란 쿠데타 정당이 지금도 존재한다는 것 자체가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에 대한 위협이고 내란의 지속이다. 국힘당 해산이 내란 청산이자 사회 대개혁을 실현하는 길이다. 내란 정당, 사회 대개혁을 공약으로 걸고 출범한 이재명 정부는 국민과 약속을 지켜 국힘당 해산 청구에 나서야 한다. 촛불행동은 정부가 국힘당 해산을 바라는 국민의 뜻을 받들여 국힘당에 대한 정당 해산 청구권을 즉각 실행하고 행사하고 간조로 달려가 내란수괴 체포를 막은 대구의 강대식, 권영진, 김승수, 이인선, 최은석도 수사하여 반드시 엄벌에 처할 것을 촉구한다. 정부는 내란 쿠데타 정당 국힘당 해산을 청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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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부는 위헌정당 국힘당 해산을 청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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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란 공범 국힘당 의원들을 엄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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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25년 8월 8일 대구 촛불행동.
네, 기자회견 낭독 감사드립니다. 지금 저희는 국힘당 해산 청구 서명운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국힘당은 윤석열 정권과 공모해 비상계엄을 해책하고 국민의 생명과 민주적 질서를 파괴하는 망동을 저질렀으며 내란수괴 윤석열을 탄핵하라는 국민의 명령을 거부하고 투표에 불참했습니다. 또한 언론 조작과 공천장사로 당내 민주주의와 선거 질서를 파괴했습니다. 더 이상 정당으로서의 존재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촛불행동은 국힘당 해산 청구 서명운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8월 7일 어제까지 온라인 집계 기준으로 21만 8,889명이 현재 참가하고 있습니다. 계속 저희가 국힘당 해산이 될 때까지 이 서명운동을 진행할 거고요. 오늘 마지막 퍼포먼스로 이렇게 QR을 준비했습니다. 국힘당 근황이 궁금하신 분들은 QR을 한번 클릭해 보시면 국힘당의 근황이 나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국힘당 오늘 국힘당 대구시당 당사 유리문을 아주 깨끗하게 저희가 온다고 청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기쁜 마음으로 기꺼이 유리문에 부착을 할 텐데요. 우선 우리 피켓 드신 분들이 2명, 3명 이렇게 양옆으로 해서 계단에 서주세요. 네, 우리 사진이 잘 나오도록. 그리고 우리 대표님 양면 테이프를 뜯으시고 저기 유리문에다가 붙여주실 건데요. 붙이기 전에 한번 사진 한번 기념 촬영하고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위헌정당, 내란 쿠데타 정당, 국힘당을 해산하기 위한 기자회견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저 양면 테이프 잘 뜯기도록 좀 누가 도와주시죠? 네, 이렇게 국힘당을 해산하는 길이 멀고도 험난합니다. 테이프도 반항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붙이기 전에 한번 네, 촬영 한번 해주시고요. 네, 그리고 유리문에 살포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온다고 국힘당에서 청소를 깨끗하게 한 것 같습니다. 자, 유리문에 한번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시민들이 지나가시면서 저게 뭐지? 이러면서 궁금해서 눌러보실 수 있도록 네, 유리문 가운데에 붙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저 QR은 국힘당 해산 청구 서명 사이트로 연결됩니다. 그래서 우리 지나시는 시민분들께서 많이 QR을 찍어보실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시 앞으로 와서 우리 마지막으로 구호 외치고 오늘 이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시고 싶으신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laughs> 네. 자, 우리 국힘당 해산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우리 내란정당, 국힘당, 자꾸 우리라는 말이 입에 붙어서 <laughs> 죄송한데요. 내란정당, 쿠데타 정당, 국힘당을 해산하는 그날까지 대구 촛불행동 열심히 싸우겠습니다. 구호 외쳐보겠습니다. 내란정당, 국힘당을 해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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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헌정당, 쿠데타 정당, 국힘당 해산을 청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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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상으로 오늘 기자회견 마치겠습니다. 기자회견 참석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오늘 2025년 8월 8일 금요일 오후 2시 이곳 국힘당 대구시당 앞에 정부는 쿠데타 정당 위헌정당 국힘당을 즉각 해산하라는 요구를 담은 전국동시다발 기자회견을 이곳에서 진행했습니다. 대구에서 가장 앞장서서 국힘당을 해체시키는 길에 여러분 대구 촛불 행동이 끝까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얘기했던 을45적 내란수괴, 팬티만 입고 조사도 거부한 채 국민들을 계속해서 무시하고 있는 이 내란수괴, 그리고 수괴 중에 수괴 그 부인 김건희까지 일망타진하고 국힘당까지 해산시킬 그날까지 함께 여러분 손을 잡고 싸워 나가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자회견 현장에서 대구촛불행동 조피디였습니다. 함께해 주신 시민 여러분, 이번 주말 토요일 집회도 함께 촛불을 들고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시민 여러분, 촛불 국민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김건희 특검이
김 여사가 고가 판매장 5곳을
김건희 특검이 양평 공흥지구 특혜
김 여사는 실버마크가 붙은 과정에 대해서도
이른바 김건희 문고리 3인방을 내일 불러
김건희 특검팀은 오늘 김 여사 가족 자택에 대한 압수수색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하고 또 제가 사업하느라고 정말 줄기를 하고 싶어도 제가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원래 종점이 아닌 강상면을 종점으로 하는 노선을 제시를 해주면 편의를 봐주겠다라고 말했다는 진술이 확보되었다고 합니다. 2022년 3월 말이었습니다.
우크라이나 지원 공대라는 게 만들어집니다. 3월 9일 날 당선됐는데 3월 24일 날 만들어져요.
혐의별로 나눠 조사하고 오후 6시 전에 조사를 마쳐달라. 또 각 조사 사이에 최소 3, 4일간의 휴식 일정을 보장해달라. 입장을 의견서에 담았습니다.
삼부토건 주가 조작 사건의 핵심 인물인 이기훈 전 부회장의 밀항을 시도한다는 첩보에 특검이 추적에 나섰습니다.
HS효성 조현상 부회장은 오늘까지도 특검의 연락을 받지 않고 있으며
이종호 전 블랙펄 인베스트 대표가 특검의 2차 소환에 불응했습니다. 명태균 의혹 핵심 인물들도 조사를 미루고 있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부정선거 음모론에 후원해온 것으로 알려진 한국계 미국인 애니 첸 씨로부터
김 여사를 공격하는 것은 나를 공격하는 것과 똑같다.
김계환 전 해병대 사령관에 대해 신청한 구속영장이 기각됐습니다.
법원은 김 사령관의 구속 필요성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특검 구인영장을 발부해달라고 촉구했는데 지 판사는 절차적으로 엄격하게 해야 한다며 구치소 측에 확인해보겠다고 답했습니다.
법원도 우리 국민들이 용납하지 않을 겁니다. 그러면 특검이 아니라 특판이 생길 수도 있다는 위기의식을 가지고.
내란 수괴의 수괴 김건희도 신속히 구속해야겠습니다. 김건희는 이미 드러난 범죄 사실들만으로도 구속 사유가 차고 넘치는 특급 범죄자 아닙니까? 김건희를 구속하라!
내란 특별재판소 설치하라!